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 왜 반말하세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있어. 뭘 아무것도 몰라.
야, 아니 말씀
말씀을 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사과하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윤석열 내란 옹호.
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
사과하시라고.
초선 의원은 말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옆에서.
말하지 말라고 합니까?
왜 옛날에 박지원 의원도 저보고 그랬어.
왜 초선 의원한테 말하지 말라고 합니까?
정말 많이 들었어요.
뭘 아냐고 그러잖아요. 뭘 잘 좀 알고 해.
사과하세요.
우리 저 좀 이렇게 좀 격조 있게 우리 법사위 운영했으면 좋겠어요.
보내요.
위원장님 이게 지금 뭡니까?
아까 그, 에, 저 지금 막 사보임 되신 나경원 의원이 위원장에게는 육선식이나 라고 발언을 하시고 또 초선 의원에 대해서도 또 그 마치 자격이 미달되는 것처럼 발언을 하셨습니다. 심히 유감이고요. 자, 그와 관련해서 아마 박은정 의원께서 신상 발언을 아까 요청하셨는데 아, 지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지.
어, 저는 나경원 의원, 오선, 오선 나경원 의원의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아, 잘, 잘 원하세요. 네. 잘 원하세요.
저는 이십이 대 국회의 초선 의원으로 매우 자부심을 가지고 법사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경원 의원이 그동안 그 윤석열 탄핵 이후에 탄핵 반대 발언을 하셨고요. 그리고 부정선거, 이러니 부정선거 의심받는다. 탄핵을 부당함을 알리는 공개 의총도 제안을 하시고 탄핵 반대가 잘못된 것이냐. 그리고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은 중대 흠결이 있기 때문에 각하되어야 된다. 내란 공작 특검이 필요하다. 윤석열 탄핵, 탄핵 내란죄 관련해서 공수처 수사가 지금 내란을 상황을 만들고 있다. 이런 등등의 윤석열 탄핵 반대와 내란 옹호를 하시는 발언, 그리고 십이월 삼일 내란 당일 윤석열과의 통화, 그리고 그 끝내 그 비상계엄 해제에 국회에 나타나지 않으신 그 태도, 그런 태, 그런 모습 속에서 무슨 오선 의원으로서 자랑스러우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그런 의원이 왜, 왜 국회 초선 의원에 대해서 말하지 마라, 조용히 해라, 왜, 왜 말하느냐라는 태도로 저렇게 거만하고 오만하고 한 태도를 보이실 수 있습니까? 저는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매우 모욕감을 느끼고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나경원 의원이 법사위원 되는 것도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란 특검에 수사받아야 되는 분 아닙니까? 왜 윤석열과 내란의 밤에 통화하셨습니까? 그런 등등 포함해가지고 왜 법사위에 왜, 왜 오시는 겁니까? 간사는 어불성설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 간사를 하십니까? 법사위 오셔서 저는 나경원 의원이 윤석열 탄핵 반대하고 관저에 가서 체포영장 집행 방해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전면적인 사과와 함께 오늘 초선 의원에 대해서, 초선에 대해서 하신 그 망, 그, 그런 마, 정말 마, 막말에 대해서도 사과하시고, 그리고 이 법사위에 들어오시면 들어오시, 사과를 하신 다음에야 법사위에 들어오셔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경원 의원이 지금 나가셨는데요. 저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경원 의원 같은 저런 분 때문에 지금 내란 특검이 진행이 되고 있고 검찰개혁 공청회가 반드시 필요하다. 검찰을 왜 내란까지 일으킨 그런 절대 권력이 됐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개혁 공청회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의원들이 수고하시는데 저는 정보위가 열려가지고 중대한 보고를 받고 있어서 늦게 온 거 사과드립니다. 나빠루 오선 의원이 초선도 아무것도 모른다? 국회의원은 군번도 없고 병과도 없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선 의원이기 때문에 같이 얘기하자고 했더니 나갔습니다.